혹시 살이 잘 찌고 조금만 먹어도 쉽게 살이 불어난다고요? 그렇다면 태음인이실 가능성이 큽니다. 태음인은 간은 튼튼하지만 폐가 약한 체질이에요. 쉽게 말해서 에너지는 잘 저장하시는데 발산을 잘 못해서 체중이 쉽게 불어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현대적으로 봤을 때 태음인은 대사 저하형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타입과 유사한데요. 혈당을 빨리 쓰지 못하고 지방으로 저장하는 경향이 강해서 복부 비만이나 고혈압, 지방간 같은 대사 질환 위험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태음인의 다이어트 핵심은 칼로리만 줄이는 것이 아니라 대사를 올리고 호흡과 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것이에요. 음식으로는 무겁고 기름진 고기보다는 보리나 콩류, 버섯, 무, 배추같이 좀 가볍고 담백한 음식이 잘 맞습니다. 잘 먹고 잘 쌓이는 체질, 현대적으로는 대사 저하형, 한의학적으로는 태음인일 수 있습니다.